한중일 3국의 부패와 비리 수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제투명성기구의 부패인식지수를 살펴보면 한국은 2023년 기준 32위, 일본은 16위, 중국은 76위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은 높은 법치주의와 안정적인 관료 시스템으로 청렴한 국가에 속하지만 정치자금 관련 스캔들, 지방정부와 기업 간 이권거래 이슈가 종종 터져나옵니다. 이는 자민당의 파벌정치, 내부 감시 부족 등에 기인합니다. 한국은 과거보다 개선된 상황이나 정경유착 문제와 일부 관료 사회의 비리, 법조계와 고위공무원 출신 인사들의 전관예우 문제, 공직자들의 부동산 관련 특혜, 인허가 장사, 채용 비리 등이 심각합니다. 한국의 부패와 비리는 권위주의 체제와 학연, 지연, 혈연 중심 사회, 재벌 중심 경제구조, 관에 대한 감시장치 미흡 등이 원인입니다. 중국은 개혁개방 이후 경제 성장이 급속히 이루어졌지만 공산당 권력자 부패와 불투명한 정책 집행이 큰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고위 공직자의 뇌물수수와 그 가족들의 부정축재 규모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지방관료의 부동산 개발 비리, 국유기업과 군부의 비리 등으로 시진핑 시대에 수천 명의 간부들이 징계와 처벌을 받았을 정도로 부패가 만연해 있습니다. 부패의 원인으로는 공산당의 권력 집중, 감시와 견제장치 부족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각국의 부패 수준은 정치와 사회, 문화적 차이에 따라 형성되며 앞으로의 개선 여부는 정부의 투명성 확보와 국민들의 감시 역량에 달려 있습니다.